누에섬, 제부도, 케이블카,
너 군대 가야 돼.
네, 거기 축구에서 배들
너는 내가 거기로 보내주고 싶어.
서해랑.
저기 공수부대. <laughs> 낙하산 타고 내려가는
누구 이찬이?
내 생 마감할 거야.
공수부대.
아, 갈매기 봐라, 갈매기. 야, 막 그런다. 응? 이찬아 그런다.
너 입 벌리고 있어봐.
이찬아 그런다. 갈매기가 똥 싸는 거 아니야? 어, 여기도 간다, 여기도 간다, 여기도 간다. 어, 많다, 많다. 아, 저거 사올 거, 새우깡.
아, 새우깡 사오네.
응?
이찬아, 손가락 이렇게 하고 있어.
그래, 이찬아, 손가락 좀 이렇게, 손가락 하늘 높이 하고 있어봐.
계속 물고.
그렇지? 그럼 새우깡인 줄 알고 그거 먹을 거야.
어, 온다 이제.
온다, 온다, 온다. 어, 어디 갔어?
내 손가락 물고.
여기 또 온다, 여기, 여기, 여기. 야, 아깝다.
아, 물일 거야.